삼보넷이라는 브랜드인데 천구백육십 년대 빈티지를 재현해가지고 만든 핸드메이드 고급 스텐 냄비예요. 완전 빈티지스럽죠? 이거는 스테인레스 냄비 제조 후에 다시 빈티지 워싱 공정을 핸드메이드로 한 거예요. 요즘 넷플릭스에 프렌치 스프라는 영화 초반에 한 삼십 분을 요리를 하거든요. 이런 제품에다 요리를 하는데 진짜 이 제품 사고 싶게 만들어요. 이거는 백 년 써도 돼요, 백 년. 다른 스텐 제품들은 사실 얼룩 생기고 이러면은 되게 보기 싫잖아요. 얘는 그냥 그런 손때나 그런 막 물자국조차도 그냥 아, 빈티지구나 생각하면 휘뚜루마뚜루 쓰는 거예요. 심지어 얘는 모든 열원 다 가능해요. 인덕션, 하이라이트, 가스, 식세기 뭐 다 가능. 그리고 바닥도 통삼중. 프렌치 스프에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이탈리아, 프랑스 요리를 해야지라는 생각으로 연말에 하려고요.